할렐루야. 오늘은 골로새서 열 번째 강의입니다. 어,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팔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랬습니다. 여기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 철학, 헛된 속임수 이런 것이 나오는데요. 당시에 골로새 교회 또 초대 교회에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을 굉장히 흔들리게 하고 음, 또 속이는 이러한 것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두 가지로 크게 말하면 하나는 영지주의라고 할 수 있고 또 하나는 유대율법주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유대율법주의는 행해야만, 율법 행해야만 구원을 얻는다. 그래서 사람이 만들어 놓은 많은 하나님의 말씀 외에 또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러한 성경 해석이 아닌 잘못된 것을 많이 만들어내서 사람을 올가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행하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유대 율법주의입니다. 거기 또, 또 하나는 영지주의죠. 영지주의는 우리 육신은 하나, 영이, 하나님의 영이 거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신과 영은 너무나 달라서 하나로 보지 않고 따로따로 떨어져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에는 육신이 너무나 더러워서 하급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절대로 거기에 함께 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아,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입고 오셨지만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충만히 거한다? 이건 상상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게 잘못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지주의입니다. 근데 이러한 철학, 이러한 헛된 속임수, 사람의 전통에 넘어가지 말라, 주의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구 절에 그래서 이것을 설명을 해주고 계세요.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사도 바울 선생님이 그 안에는, 예수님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신다 그랬습니다. 신성은 하나님의 성품 또는 하나님의 속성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이라 그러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하신다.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다. 동시에 여러 군데에서 동시에 존재하실 수 계시다. 뭐 이런 하나님의 능력이나 이 하나님의 특별한 가지고 있는 그런 속성, 이것이 신성이죠. 하나님에게 속한 것. 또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성품, 이게 다 하나님의, 하나님에게만 가지고 있는 속성이나 성품인 겁니다. 이것이 신성입니다. 근데 이러한 하나님의 신성이 예수님 안에 그 모든 하나님이 충만히 육체로, 예수님 안에 육체로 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충만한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이 예수님 안에 이렇게 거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당시 영지주의하고 이거는 완전히 상반되는 그러한 개념이죠. 제가 그 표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보면은 이 말씀하고 비교해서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면은 교회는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는 누구죠? 아, 여기서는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아, 교회가 예수님의 몸으로서 예수님의 교회의 머리가 된 예수님과 연결이 되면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 곧 그리스도의 충만이 교회 안에도 충만이 거하게 된다는 말씀이 교회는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교회는 참 어, 세상에 볼 적에는 어, 그냥 사람들의 모임, 단순한 사람들의 이렇게 모임이고 종교적인 이러한 집단으로 볼 수 있겠지만은 오늘 하나님이 보시는 또 성경이 말하는 교회는 만물을 충만케 하는 그 어마어마한 그 충만이 어, 교회에 에, 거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자, 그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골로새서 이 장 오늘 구 절 십 절 말씀을 보면은 그 안에는 하나님의 그 모든 그 성품과 하나님의 속성이 그 충, 모든 충만이 육체로 가신다 그랬거든요. 어. 그랬기 때문에 너희도 오늘 골로새 교인 너희들도 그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그 예수님의 그 충만으로 충만해질 수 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이 교회는 대단한, 예, 대단한 곳입니다. 이것은 어, 정말 하나님이 이 예수님을 통해서 예, 보여주시는 마지막 때 아, 모든 천사들에게, 아, 천사들에게까지도 모든 세상에 이, 이 하나님의 그 구원을 위한 놀라운 그 비밀을 이 세상에 보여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충만이 결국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구에게 거하는 거죠? 교회 안에, 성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그건 뭐죠? 하나님의 그 신성이, 어? 신성의 그 충만함이 이 사람들에게 거하는 거죠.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구에게 오는 거예요? 우리에게 오는 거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막 충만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생명의 충만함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구에게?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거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빛이다라고 말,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할 수 없는 그러한 착한 행실을 우리가 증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착한 행실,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은, 선한, 이러한 음, 세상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것들을 그리스도인들이 이것을 자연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신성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베드로 사도도 뭐라 했어요? 너희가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다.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신의 성품을 가지게 되는 사람들이 됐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자, 오늘의 골로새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나는 그럼 예수님 믿고 나서 이런 신의 성품을 아, 내가 어, 정말 자꾸 자꾸 예, 신의 성품을 예, 가지고 있는 면이 점점 증가하고 있는가 한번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수님 믿고 난 다음에 아, 나는 예전에는 정말 의심이 많고 조금 무슨 일이 있어도 불안해하고 그랬는데 예수님 믿은 후에는 난 점점점 덜 놀란다. 예. 왜 안정이 되거든요. 예. 내가 마음이 예, 점점 안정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 충만히 너에게 거하기 때문에 점점 덜 놀라게 된다. 그런 내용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화를 덜 내게 된다는 거예요. 그전에는 조금만 무슨 일이 있어도 화를 벌컥벌컥 화를 내던 사람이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는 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의 기쁨을 주시거든요. 어, 소망을 주시고 그래서 덜 화를 내게 됩니다. 점점점 화를 내는 빈도와 강도가 에, 짧아지고 약해, 아, 길어지고 약해, 어, 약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기쁨과 소망이 더욱 넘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어, 예수님을 모를 때는 어떻게 되죠? 예, 전쟁이 나서 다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예. 그래서 그냥 막 묻지마 살인이 막 일어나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런데 예수님 믿고 나서는 기쁨과 소망이 더욱 넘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사람이 잘 될 때, 전에는 시기와 질투가 불같이 일어나는데 어, 다른 사람이 잘 될 때 어떻게 나도 모르게 더 기뻐하는 마음이 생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참 마음을, 마음으로 축하해 줄 수 있고, 특별히 경, 내 경쟁 상대에 있는 사람이 잘 될 때, 나하고 경쟁 관계에 있는 사람이 잘 될 때도 여러분이 진심으로 축하할 수 있다면 여러분 정말 예수님만이 닮아간, 닮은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충만이 여러분 속에 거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정욕적이고 육신적이고 더러운 것, 이런 것을 점점점 멀리하고 싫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덜 정욕적이고 덜 육신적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거짓, 거짓말하고 거짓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거짓말 잘하는 사람 아주 싫어하게 됩니다. 전에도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만 특별히 거짓은 마귀, 거짓의 아비가 마귀잖아요. 그래서 거짓을 아주 싫어하게 됩니다. 거짓말하는 사람 아주 싫어하게 돼요.
자기가 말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사람들을 어, 실수를 해도 예전처럼 타박을 하거나 어, 비판을 많이 하고 예, 잘 꾸짖고 심하게 꾸짖고 그런데 점점 아, 무슨 이 사람이 이유가 있겠지 이렇게 하면서 점점점 예, 긍휼히 여기게 된다. 그래서 사람을 더욱 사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이 동물이나 이 자연 생태계를 보고도 그런 마음이 점점 생깁니다. 예수님 믿게 되면은 이 동물이나 식물의 동식물에 대해서도 아, 점점 그 뭐랄까 긍휼히 여기는 마음, 아, 또 보살펴주고 싶은 마음, 이런 것들이 점점점 생겨요. 할렐루야. 예. 말할 것도 없이 예수님 믿은 이후에는 예, 점점점 말씀과 기도가 더 깊어지겠죠. 할렐루야. 자, 이것은 다 뭐의 결과일까요? 하나님의 충만이 예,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교회 안에, 성도들 안에도 충만히 거하는 이러한 모습을 예, 보여주고 예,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예, 그 안에 예, 신성이, 하나님의 그 성품이 예, 모든 충만, 충만이 육체, 육체로 간다라고 하는 이 말. 아, 여러분, 아, 정말 내가 예수님 믿은 후에 내가 누구라고 나같이 정말 먼지만도 못하고 아, 거름덩이 같은 이러한 예, 존재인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신성, 예, 신의 성품을 나에게 충만케 해주시는구나. 할렐루야. 아, 정말 놀랍습니다. 그래서 어, 나 같은 사람을 통해서도 예, 그 하나님의 충만을 채워주셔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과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을 참으로 세상에 예, 증거할 수 있는 이런 삶을 살게 해주시는구나. 할렐루야. 이것이 사도 바울 선생님이 깨달으신 비밀입니다. 이것들을 지금 저희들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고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래서 주님을 증거하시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세바.